여러분들이 혁명하면 떠오르는 뭐 그런 혁명이 있는지.
했던 영화 중에 칠드런, 칠드런 오브 맨이 그게 약간 혁명이 살짝 첨구돼, 첨가돼 있는 영화여가지고 중간에 마지막으로 들었던 생각이, 아, 혁명은 가지지 못한 자가 나의 이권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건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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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또 다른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서, 아, 그렇다면 내가 혁명가가 되지 않는 거는 지금 내가 어느 정도를 가졌기 때문에 나는 혁명을 하지 않는 것인가?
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 영화를 보게 되면 그 혁명을 일으키던 주체들이 결국에는 나쁜 길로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그 이득을 지키기 위해서.
음.
그래서 또 다른 혁명을 일으키는 그 매개체가 되는 쪽으로 혁명가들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옳은 혁명이 뭔가라는 생각까지만 하면서 그러면서 왔습니다.
아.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아, 구체적으로 어떤 혁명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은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